Cordycepin은 동충하초에서 추출된 성분으로 호흡기 질환 개선에 매우 유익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우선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기관지와 폐에서 발생하는 염증을 억제하고 부종을 완화시킵니다. 이를 통해 기도가 넓어지면서 호흡이 원활해지고 염증으로 인한 증상이 완화됩니다. 또한 cordycepin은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합니다. 활성산소는 염증과 조직 손상을 일으켜 만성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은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 조절 효과도 cordycepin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면역력을 강화하여 감염성 호흡기 질환의 예방과 증상 완화에 기여하며 면역 세포의 활동을 촉진시켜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합니다. Cordycepin은 또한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 기도가 좁아지는 천식이나 만성 기관지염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이와 함께 기침을 완화시키고 과도한 점액 분비를 조절하여 가래를 묽게 만들어 쉽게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작용으로 인해 호흡이 보다 편안해집니다. 손상된 세포의 재생을 돕고 호흡기 점막을 보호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폐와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점막을 보호하여 만성 질환 발생을 방지합니다. Cordycepin은 이렇게 다양한 측면에서 호흡기 질환을 개선하고 호흡기 기능을 회복 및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